한번 떨어지면 삼 등급으로 올라올 수가 없어요. 이천만 명. 이 삼백 조를 들여서 이들의 빚을 국가가 인수하겠답니다. 지금 이번에 기재부에서 세수 잘못해가지고 삼십몇 조 펑크 났는데요. 삼백 조를 어디서 가져오냐. 제일 뒤에 오 번에 임대아파트 재건축에서 거기서 천조의 전세 보증금이 나옵니다. 이거 가지고 이 삼백 조를 하면 국채 발행할 것도 없고 임대아파트 사는 사람들한테 그 집을 건물만 소유권을 넘겨주면 기초수급자 탈락해서 연간 이백 조 복지예산 나가는 거 백 조로 줄일 수 있습니다. 그러면 이 선순환을 해서 기초수급자도 살고 집주인 되고 거기서 나온 돈으로 지금 이 삼백 조 누구냐면 자영업자, 대학생들 학자금 빌린 거 못 갚으니까 카드비 쓰고 들고 들고 돌려빼기 막다가 결국엔 사 등급, 오 등급 떨어져. 지방 소멸. 여러분들 우리가 낸 대출 카드비 이거 다 누가 먹어가는 줄 알아요? 서울의 집주인들이 다 먹어가요. 그 사람들이 다 서울의 은행에 예금하고 카드. 우리는 고열이 빨리면서 서울에서 다 먹고 사는 겁니다. 서울 집값, 여 전주집 저 흥건아파트 어머니 사드린 거 비싸야 이억 이천, 삼십 평인데 강남으로 가면 삼십 평 되는 순간 삼십억, 사십억, 반포 가면 육십억이 돼버려요. 아니 여기는 이억인데 어떻게 서울이 육십억이 됩니까? 우리의 돈을 다 빨아, 빨아들여요. 그래서 이거 해결을 어떻게 하냐면 국민연금을 통해서 해결할 수 있어요. 트럼프가 지금 그냥 전 세계 시장을 흔들어 버리니까 주가가 폭락했잖아요. 김광종이 당, 당선되면 부동산 시장을 흔들어 버리려고요. 흔들어 버려서 서울 육십억 가는 걸 흔들어서 막 한 이십억, 십억으로 떨어뜨려서 이것을 누가 먹냐면 국민연금이 먹어보려고요. 국민연금이 그 떨어진 집들 다 사들여서 이제 국민연금이 서울 부자들이 하는 그 투기행위를 국민연금이 하겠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지방에 있어도 서울 집주인 되는 거예요. 이것을 누가 하냐면 분당에 가면 강남 집주인들이 분당에 많이 살아요. 어떻게 사냐면 서울 집 두세 채 가지고서 세놓고, 지금 이번에 익산시장 나온다고 하는 옛날 국토차관 그런 짓 한 사람이에요. 그런 사람 익산시장 하면 되겠습니까? 갭 투자하고. 이제 우리가 그 갭 투자했던 부동산 투기꾼들이 했던 행위를 국민연금이 하면 됩니다. 집값 떨어뜨린 다음에 국민연금 그거 가지고, 그러면 그 국민 전체가 나눠 먹어요. 내가 지방에 있어도 월세 우리가 받고 전세 받는 거예요. 이 구조를 만들기 위해서 제가 국민연금 자리로 대통령 집무실을 가져오려고요. 지금 세종, 뭐 용산, 청와대 다 있는데 그냥 놔둬도 돼요. 대통령이 왔다 갔다 하면 됩니다. 그래서 저는 국민연금 자리에서부터 세종으로 가는 고속철 십 분 만에 가는, 세종에서 과천으로 가는 고속철 십 분. 그래서 여기서 대통령이 전주, 세종, 과천을 고속철 타고 왔다 갔다 하면서 이 업무를 처리하면 되는 거예요. 그리고 이제 주로 잠은 어디서 자면 저는 교도소에서 자겠습니다.
대통령이 되면 끝난 후에 교도소를 가요. 저는 대통령 시간 동안에 교도소에 가려고요. 어떻게 하냐면 교도소 숙직실에 가서 잘라고요. 청송교도소부터 전국 교도소. 갖고 다니면서 거기서 숙 자면서 사람들 사정 다 듣고. 그래서 생활범죄, 약간의 경제범죄로 들어온 사람들은 일종의 어떤 교육을 시켜서 다 다시 풀어주려고요. 아니 지금 인구도 소멸하는데 교도소 가서 있으면 되겠습니까? 흉악범죄, 조두순 같은 놈들은 다 사형을 시켜보려고요. 더 이상 그것들은 밥을 주면 안, 안 되고 밖으로 내보낼 필요도 없어요. 아주 악질적인 범죄자들은 대한민국에 다시 사형을 해서 사형을 시키고 나머지는 다 다시 교도소에서 나오게 해서 대사면을 하겠습니다. 그래서 아까 삼백 조를 풀어서 비탄강, 더 이상 대한민국에 사 등급이 없고 대한민국 모든 국민이 삼 등급을 만들어주고 억울하게 들어가는, 예? 이 범죄자들, 생활형 범죄자들은 다 풀어서 다시 사회 복귀해서 개가천선에 살게 하는 이런 날. 그 다음에 성매매 여성, 지금 성매매 특별법 하고 있어요. 이거 미친 짓을 한 겁니다. 성매매를 안 하게 해줘야지. 우리 지금 그 익산의 그 국회의원 지금 국민의힘, 국민의힘 비례대표 하고 있는 그 여성분께서 이거 발의해서 만든 법이에요. 성매매 특별법. 지금 대한민국의 성매매 여성이 백만 명에서 이만, 이백만 명 사이라는 거예요. 제가 강남에 있었잖아요. 어, 저녁 때가 되잖아요. 제가 사는 다가구였는데 대치동인데 그 아가씨가 저녁이 되면 뭐 막 벤츠가 와요. 홀뛰기 뛰면서 그 젊은 아가씨들이 이 백만에서 이백만 명이 더 이상 성매매 하지. 이것은 잡들이에서 될 일이 아니에요. 성매매 안 할 사회를 만들어야 돼요. 그래서 성매매 특별법 폐지해버리고 탈성매매 여성 지원을 해서, 그리고 또 너 성매매 하냐 이렇게 하면 안 오니까 그런 거 안 해도 되는 세상. 그래서 대한민국의 이 에너지가 유흥으로 가지 않게, 유흥을 때려잡아서가 아니라 유흥으로 가지 않게 선순환으로 이끌어서 이들이 시집을 가도록, 백만에서 이백만의 이 가임기 여성들이 시집가서 애를 낳아야 저출산이 해결이 되죠. 바로 이런 사회. 그리고 아까 아이를 낳으면 미성년자는 한 명당 백만 원씩 줘서 아이 두 명만 낳아도 이백만 명, 이백만 원 나오고, 그리고 어르신 모시고 살면 어르신 한 분당 백만 원이 나와서 어르신 모시고 삼 대가 살면 한 삼백만 원 나와서 그 전주에 살면서 아까 국민연금으로 이게 쭉쭉 나오고, 지금 뭐 한 사십만 원, 오십만 원, 이렇게 어떻게 그걸 생각합니까? 국민연금을 최소 뭐 백만 원, 이백만 원 올려야 하잖아요. 그래서 제가 국민연금으로 대통령 집무실을 가져와서 다 니네 와라. 국민연금을 불릴 방법을 찾아봐, 찾아봐야 된다. 지금 천조로 안 된다는 거예요. 국민연금을 이천조, 삼천조로, 사천조 이렇게 불려서 무슨 하버드대 수준이에요. 대한민국 국민연금 수준이.
안 됩니다. 거의 뭐 십조 달러까지 불리는 이 역사를 이루는데 아까 코가라고 했잖아요. Korea Great 아멘. 이게 뭐냐면 오늘 제가 새벽 예배를 현암교회 갔는데 놀라운 현암교회 십오 장 일 절 신명기 뭐냐면 Canceling of debt, 빚을 탕감해라. 그러면 너희 나라가 다른 나라를 다스리게 될 것이다. 왜냐하면 지금 대한민국 국민이 오천백만이 아니라 삼천만밖에 아니에요. 그러니까 대한민국 국민을 오천만으로 만들어야 대한민국이 그레이트 되는 겁니다. 빚이 없는 사람이 모든 국민이 돼야 대한민국이 그레이트 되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MAGA, 트럼프의 MAGA에 맞서는 KOGA, Korea, Great, 아멘. 그래서 이제 우리가 맨날 중국과 일본과 미국에 당하고 살았잖아요. 지금 미국이 우리에 당하잖아요. 이제 대한민국이 이탈리아 로마처럼 그 반도의 조그마한 나라인데 대한민국이 중국을 장악하고 북한을 장악하고 일본을 장악하는 순채권국, 주변 나라를 다스리는 제국으로 가겠다는 거예요. 전 제국주의로 가겠다는 거예요. 그게 뭐냐? 빈무부국, 가난한 사람이 없이 아까 삼 등급, 이 사 등급이 없게 만들어버리겠다는 그 사람들 죽여서 없애는 게 아니라 그 사람들을 빚을 탕감해서 지금 뭐 새출발기금, 뭐 신속회복 다 말짱 거짓말입니다. 다 죽어가요. 그거 마치 이? 그 개구리 끓는 물에 살살살살 끓여가지고 다 죽이는 정책이 지금 새출발기금, 신속채무, 회생 파산이에요. 한 번에 제가 유월 삼일 날 만약에 새벽 두 시쯤에 유월 사일 날 새벽 두 시에 김광종의 기적이 일어났다. 그러면 유월 삼십일까지 전부 다 부채탕감 완결을 하겠습니다. 그리고 아까 그 임대아파트도 유월 삼십일까지 동사무소 가서 건물만 넘기겠습니다. 이런 기적. 근데 이게 누구도 손해가 아니라는 거예요. 모두에게 이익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 어, 나라를 반드시 만들어서 하는데 이게 바로 전주 사람 김광종이 하겠다는 거예요. 저는 여기 계신 기자 선생님들 너무 감사드려요. 이 전주 열악한 도시에서 이 전주를 지키시면서 이렇게 기자 활동하시고, 그래서 우리가 힘을 모으면 동학이 실패했던 거 우리가 해낼 수 있습니다. 전북대 양오봉 총장, 예? 제 우석대 이, 이 뭐 서창우 이상 다 고등학교 동기들입니다. 이성윤, 박희승 갖고 제가 당선돼서 민주당도 개편해버리고 국민의힘도 개편해버리고 완전히 새로운 세상, 서민들이 사는 세상 만들어 내겠습니다. 감사합니다.